에너지 절약 결승전 두 우승 후보 출발합니다. 쓰레기 줍기 두 선수 모두 정확하게 성공! 플러그 차단도 동시에 박빙입니다. 에어컨 온도 조절까지 똑같습니다. A 선수는 할 수 있는 절약을 모두 마쳤네요. 그런데 B 선수, 고효율 가전 덕분에 지금도 에너지를 아끼고 있습니다. 고효율 가전의 지속 절약 효과. B 선수 점수가 오르고 있습니다. 최종 우승 고효율 가전 사용자 B. 결국 승자는 꾸준히 에너지를 아끼는 고효율 가전 사용자 B 선수입니다. 작은 절약과 고효율 가전이 진정한 절약이었습니다. 일상 속 작은 실천에 고효율 가전까지 더해보세요. 지속 가능한 절약은 선택에서 시작됩니다.